제목 겨자씨 믿음과 예수님의 뽕나무 비유. 누가복음 십칠 장 육 절. 주께서 가라사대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 있었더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기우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이 보기에도 뽕나무는 옮길 수 없는 나무의 상징이었습니다. 몸통은 성인 삼, 사명이 팔 벌려 안아야 할 정도로 크고 높이는 십 미터가 넘었으며 뿌리가 매우 깊고 강하고 단단히 박혀 있어서 옮겨 심기가 거의 불가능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시면서 또한 무소불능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때로는 질서를 초월해 초자연적인 역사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십니다. 그래서 믿음이 중요하며 하나님의 뜻의 사이클에 맞추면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게 됩니다. 즉 하나님과 마음이 합한 자, 동역자로 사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지켜주시고 도와주시고 승리하게 하십니다. 즉 믿음이 중요하나 참 믿음을 분별해야 하며 이 참 믿음이 바로 겨자씨 믿음입니다.